오, 뭐, 아니 너무 소리가 어, 죽었어요. Hi, 안녕하세요. 이말삼초 박민규입니다. 제가 최근에 보니보니에서 지스타를 다녀왔는데요. 지스타에서 부산 인디커넥트 페스티벌이라는 부스가 있었는데 거기서 진짜 인상 깊게 했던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턴택이라는 게임인데요. 오늘은 이 턴택을 개발하신 지팡이게임즈 조학현 개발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 인사.
지팡이 게임즈의 조학현입니다.
턴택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턴택이란 게임은 어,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퍼즐 플랫포머 장르라는 게임이고요.
예.
이제 쓰리디 횡스크롤 게임입니다. 이제 뭐 간단한 사물을 올려놓고 거기를 밟고 올라가서 그렇게 넘어간 어드벤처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배경이 되는 게 아즈텍 신화 기반이거든요.
네.
그래서 사천 년 주기로 세상이 멸망한다는 내용인데요.
음.
저희는 이제 물, 불, 바람, 땅으로 네 번째 세상이 멸망했고, 이번 게임 배경이 되는 턴택은 다섯 번째 세상이 멸망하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예. 턴택을 개발하게 된 계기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왜 게임을 개발하게 됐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주시면.
초등학교 때부터 게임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네.
씨디를 구입해서 혼자 하고, 그러다가 제가 이제 한국산업기술대학교 이제 게임공학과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음. 오.
그래서 거기서 뭐 과제로 처음에는 이렇게 만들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창인재 동반사업이라는 컨텐츠 증오에서 좋은 멘토님을 만나서 그분의 기획적인 스킬을 전수받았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 저희가 삽질해서 얻은 노하우로 지금의 턴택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음. 아. 게임 개발자가 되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 아니면 어떤 과정을 거치셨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주시면.
게임 개발에 그 왕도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이제 저는 어, 정규 커리큘럼을 아마 밟은 것 같습니다. 이제 게임공학과에서 들어왔는데 기반이 되는 C언어 프로그래밍부터 그래픽스, 다이렉트X, 뭐 오픈지엘, 서버 프로그래밍 이런 거 위주로 배웠거든요.
예. 음, 예.
뭐 유니티 게임 엔진을 사용하면서 독학으로 개발했거든요.
예. 예.
그 유니티 엔진으로 게임 개발하는 데 있어서 대학교에서 배웠던 그런 지식들이 다 사용됐습니다.
어,
어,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밟아왔는데, 만약에 게임을 좋아하시고, 어, 게임을 진짜 만들고 싶으시다면은 지금 주변에서 할 수 있는 것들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한 게임 엔진 유니티 같은 거 괜찮고, 알만툴도 있고, 게임 메이커도 있고, 하다못해 스타크래프트, 워크래프트 유즈맵들도 있잖아요.
음, 예. 음, 예. 그죠. 예.
그런 걸로 만들고 뭔가 만드는 것 자체 재미를 붙이시고 만들어 가시는 게 저는 이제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 합니다.
음, 요즘 국내 인디게임 시장은 어떻게 보시는지.
네, 국내 인디게임 시장 이야기 전에 이제 전체적인 게임 시장이 되게 성장하고 있고 앞으로도 많이 성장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요즘에 뭐 게임의 여러 산업을 물렸기 때문에 굉장히 포텐셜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기술이 좋아짐으로써 저희 같은 이 인 개발도 많아지고 일 인 개발도 많아지고 결국에는 옛날에 삼백 명이 개발하는 게임을 뭐 이제 열 명으로도 개발할 수 있게 된 수준이 되고, 이런 여러 장르에 대해서 이제 많은 유저분들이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예전에 뭐 알피지라든지 이런 거였지만 요즘에는 장르를 개척한 게임 아래에서 많은, 어, 인디게임들이 생성되고, 그 게임을 따라서 이제 제작하면서 거기에 각색을 하면서 인디게임 시장이 발전한다 생각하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그런 인프라가 갖춰진다면은, 어, 충분히 인디게임도 더 성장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국내 인디게임 시장이 이 정도로 발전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지금 개발하신 턴택으로 벌어들인 수익이 어느 정도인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구체적인 금액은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어, 그 돈으로 저희가 밥 먹고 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일단은 저희가, 어, 이인 개발에다가 그리고 이제 지원 사업비 이런 걸로 게임을 제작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엄밀히 따지자면은 금액이 들어간 건 없지만 그동안 저희의 이제 청춘, 예, 시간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
게임을 판매해서 수익은 얻지 못했지만 저희 그 게임이랑 저희 팀의 가능성을 보고서 투자를 하-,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 금액으로 지속적으로 게임 개발하고 있고, 이번 스위치 판매되는 걸 보고서 다른 장르랑 시장에 도전하고 성장할 계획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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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인디게임 개발자로서 겪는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일단 많이 힘듭니다.
아,
<laughs> 게임으로 창업하게 되면은 즐거운 점도 많지만 성과가 확실하지 않고 보상이 확실하지 않은데 계속 그거를 잡고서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꿈만 보고서 쫓는 거거든요, 사실은.
예. 음.
다른 일 했으면은 뭐 먹고 사는 지장 없을 텐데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을까 라는 생각이 이제 현타가 오기도 합니다.
그런 고충이 있으신데 또 게임 개발자로서 얻는 보람 같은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있으시죠?
네, 있습니다.
<laughs> 예.
힘들지만 게임을 제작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즐겁습니다.
예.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사람은 뭔가 만드는 존재잖아요.
예.
게임을 아이템 개발해서 누군가한테 보여주고 반응을 얻어, 얻어내고 시장에 판매해서 수익도 어쨌든 많진 않지만 수익도 걷어보고 그리고 누군가 응원, 응원해주고 그런 거에 굉장한 만족감을 느끼고 에너지원이 됩니다.
예. 출시하시면 이제 댓글이 막 달리잖아요. 아니 유튜브에 리뷰 영상 댓글이라도 달릴 텐데 가장 인상 깊었다거나 힘이 됐던 댓글.
예, 맞습니다. 발굴되지 않은 원석이었다.
예.
또 그런 칭찬 들으면 오히려 그 정도까지 바라면서 만든 건 아닌데 하면서 어떻게 보면 칭찬이 부담스러울 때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기쁘고 좀 오묘한 감정이 듭니다.
이런 보람을 느끼면서 해가는 대다수 인디게임 개발자분들의 모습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차후 개발 계획이나 차기작 계획이 있으신지.
이제 턴택 투나 그리고 다른 장르의 게임, 예전에 제가 콜 오브 듀티 좋아해서 총 게임도 만들고 싶고 뭔가 로그라이크 게임도 만들고 싶고 욕심은 되게 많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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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만들고 싶은 마음은 되게 굴뚝 같은데 이제 점점 이제 현실의 그 벽이 느껴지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닌텐도 스위치 버전 판매의 그 가능성을 보고 가야 할 길이 정해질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래서 최근에 자랑할 게 있으시다고. 오.
두둥, 이것입니다. 예, 이번에 지스타의 비아이씨 부산 인디 커넥티드에 저희 게임 전시했는데요.
예. 예.
어, 엑솔라라는 어, 후원사가 있는데 저희 게임을 one pick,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임으로 선택해 주셔서 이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 오. 예. 마무리 질문으로 이제 게임 개발을 꿈꾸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선배로서, 동료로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제가 게임 개발자로서의 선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게임을 플레이해본 분, 사람으로서는 약간 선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게임을 좋아하시고 게임을 만드시고 그런 걸 선택하셨다면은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즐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신 조학현 개발자님께 일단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투데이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게임이 어, 닌텐도 스위치로 내년 초에 발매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플레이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턴택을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택을 선택하라 합니다. 자, 오늘 이말삼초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위!
바이!